Desire in my life, Lord, to thirst and hunger after you alone. Strength sing with all my heart, with all my heart and soul, with all my strength and love, to worship as your glory fill this place. One thing that I desire in my life, Lord, to thirst and hunger after you alone. With all my heart, with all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23장 25절로 39절의 말씀은 고질적 죄악에 임할 지옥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고질적인 위선과 또 이제 33절로 39절은 예루살렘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특별히 예수님이 땅에 우리를 판단하시는 그 모든 내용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우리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 이들은 겉으로는 자신들이 정결해 보이고 굉장히 거룩해지려고 열심을 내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탐욕이 많아요. 방탕함으로 거룩하지가 않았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완전히 달랐다 하는 거죠. 겉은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데 속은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찼다. 왜 그렇죠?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않고 예수를 알려고 하지 않고 예수를 따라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겉보기에는 무덤과 비석을 아름답게 만들면서 그들은 오히려 그 마음에는 죽이려고 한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려 거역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세례 요한을 비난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무는 열매를 보아야 한다.
그들의 마음은 어때요? 죽이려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고, 그들의 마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 그러면 그 마음에 있는 것이 다 밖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악한 마음을 품은 사람은 그 말과 행동 속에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악한 게 나와요. 선한 사람은 그 속에 담은 선한 것이 말과 행동으로 보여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3월 달에 특별히 봄에 우리 기독교가 늘 사순절을 보낼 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거죠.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를 묵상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우리의 속마음이 깨끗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또 징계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보면 하나님은 바로 이제 그 예루살렘이 나중에 황폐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 오시고 나서 70년에 AD 70년에 로마 군대의 공격으로 예수님 말씀은 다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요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들을 쭉 보면서, 야, 예수님이 누가 겉으로 보면, 야, 왜 이렇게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욕하냐, 왜 이렇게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비난하냐, 저주하냐, 정죄하냐, 그렇게 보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다시 보면요, 결국은 예수님이 이들을 저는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겉으로만 보면 위선자들아, 바리새파 사람들아, 또 뭐라 그래요, 여기 중간에 보면은 독사의 자식들아, 막 이렇게 욕을 하고 혼내고 비난하고 막 정죄하는 것 같지만요, 잘 보면요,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하고 계신 거예요. 왜 이렇게 얘기하죠? 율법학자라 할지라도 바리새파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들이 진리를 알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그럼 예수님 먼저 된 자를 싫어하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은 먼저 된 자도 오히려 먼저 됐기 때문에 더 하나님을 잘 알고 예수 잘 믿고 정말 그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원하시는 거예요. 또한 이방인들도 나중에 믿은 자들도 그들은 나중에 믿었기 때문에 또 제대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야, 예수님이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하지 않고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들을 다 사랑하는 것처럼 오늘 예수님은 율법학자들도 바리새파 사람들이라도 이들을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진리를 전했다라는 거예요. 진리를 전. 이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고 이들에게도 비록 이들이 듣진 않지만, 여러분, 전도가 그런 것 같아요. 상대방은 복음을 들으려고 해요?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관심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사랑하기 때문에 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이 그렇죠. 사랑이 뭐예요? 그들은 알지 못해요. 그들은 가치도 몰라요. 그러나 전하면 어느 날 깨닫게 하는 것이다. 25절로 28절 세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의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잘 닦으면서 그 안은 욕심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구나. 눈먼 바리새파 사람들, 먼저 잔속을 깨끗이 닦아라. 그래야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하얗게 칠한 무덤과 같다. 겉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속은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 차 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회개하라. 제가 보니까 요즘에 말씀을 묵상할수록요, 자꾸 예수님의 말씀이 생겨요. 결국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요, 두 가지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짜인지 진짜인지요, 그 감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수님이 오시면 딱 와서 뭐라는 거야? 야, 넌 진짜야. 너는 가짜야. 이게 뭐예요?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중국에 가면요, 어디에요? 청도. 옛날 오래전에 목사님들 같이 갔어요. 거기 가면요, 가짜 시장이 있어요. 가짜 시장. 야, 엄청나게 큰 건물인데요. 거기는요, 뭐 여러분 유명한 거, 뭐 무슨 뭐 샤넬이라 뭐 유명한 브랜드. 근데 심지어는요, 우리 신발 <laughs> 나이키 뭐 여러분 뭐 유명하고 알만한 모든 그런 뭐 핸드백이든지 가방, 뭐 지갑, 벨트, 뭔가 뭐 운동화, 뭐 명품이라고 하는 이름 붙인 모든 거를요, 이 중국 사람들이 뭐로 만들었어요? 가짜로 만들었어요. 겉보기는 어때요? 똑같아요. 뭐 예를 들어 100만 원 하는 게 거기서 10,000원이야, 10,000원. 그러니까요, 이야, 이게 막.
근데 여러분 그걸 아세요? 가보니까요, 가짜도 등급이 있어. <laughs> 다 싼 게 아니고 그 안에요. 응? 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그 들어갈수록 비싸죠. 그 가짜도요, 왜 비싸냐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안에서도 등급이 있어요. 하품이 있고 중품이 있고 비고 올라갈수록 그 안에서도 가격이 비싸죠. 가짜인데 신발도 겉으로 보면 똑같아요. 근데요, 신어보면 달라. <laughs> 겉은 어때요? 우리가 핸드백이나 뭐 벨트나 이런 거는 뭐 지갑이나 이런 거는 크게 모르겠지만 운동화는 신어보면 달라요. 볼펜도요, 몽블랑 막 얼마나 비싸. 근데요, 겉은 똑같은데요, 이렇게 써보면 달라. 이게 일반 볼펜하고 똑같아. 겉만 뭐예요? 겉만 명품인데. 근데 써보면은 일반 볼펜도 안 돼. 나오지도 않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겉은 똑같이 보이는데 실제 성능과 실제 기능과 실제 그 정교함은 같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보셔서 딱 보니까 율법학자들, 바리새파 이들을 겉은 그럴듯해 보이는데 속은 죄악이 가득하다. 속은 아주 그냥 썩었다. 그럼 예수님은 회개하라, 회개하라. 예수님이 오셔서 그 속을 보니까 이거는 말이야, 지옥 가게 생겼단 말이야. 큰일 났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정말 돌이키고 내 속을 바꿔놔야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님, 내 위선과 내 불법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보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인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지킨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들은 깨끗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깨끗이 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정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정말 우리가 진짜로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에 정말 예수님이 오셨어요. 정말 진짜 믿음의 사람이구나 칭찬받는 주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책망하시, 왜 책망하세요? 이들이 회개하라는. 여러분, 우리는 내 생각으로 예수 믿으려고 하면 안 돼. 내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29절로 우리 32절까지 세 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기념비를 꾸미며 만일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하는 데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는 것. 그러나 이와 같이 너희는 예언자들을 죽일 사람들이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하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조상들의 악한 일을 마저 채우라. 여러분, 이들이 어때요? 예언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는데 예언자들을 죽인 사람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하고 있다. 율법학자 바리새파의 손자들아, 겉은 깨끗하게 무덤은 잘 만들면서 너희들이 그 실상은 죽이려고 하는구나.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하는다. 너희들이 스스로 증언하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죠. 너희들은 지금 예언자 누구를 말해요? 예수를 뭐 하려고 하고 있어요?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똑같이 예수님 말씀을 듣는데 한쪽에서는 야, 진리를 알고 한쪽에서는 정말 천국을 소망하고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데 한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이려고 할까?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없애버릴까? 예수님은 그것을 실상을 말해주고 있는. 그럼 어떻게 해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야죠. 그러나 그들은 악한 그 악함을 계속하고. 여러분, 진리라는 게 뭐죠? 진리가 오면요, 선과 악이 구별되는 거예요. 무엇이 선인가? 무엇이 악한가? 너희들이 악한 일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면요, 우리가 막 죄가 깨달아지고, 여러분 회개가 나오고, 여러분 성령이 일하시면 우리가 분별을 하게 되고, 야, 내가 이거 속을 뻔했구나. 야, 내가 겉만 보고 그냥 엉뚱한데 그냥 낭비할 뻔했구나. 여러분, 성령이 역사하시면 여러분 진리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야, 내가 말이야 사람한테 속을 뻔했구나. 내가 맡으면 잘못된 길로 갈 뻔했구나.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알려줘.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지금 너희들이 지금 악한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뭐예요? 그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악한 길에서 하나님 말씀의 진리의 길로 인도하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예수님이 길이고 예수님이 진리고 예수님이 생명이다. 다른 길로 가는 자는 다 도적이며 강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잘 믿어요. 33절로 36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뱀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들과 지혜로운 사람들, 율법학자들을 보낸다. 그러나 너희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어떤 사람들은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마을 저 마을로 쫓아다니며 핍박할 것이다. 그러므로 의로운 아벨의 피부터 너희가 성소의 제단 사이에서 살해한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모두 너희에게 돌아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 이 모든 일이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들은 어떻게 해요? 죽이려고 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고 지혜로운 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을 죽이려고 하는 그 악한 것이 누구한테 돌아가요? 자기들에게 돌아가요. 여러분, 심판이 뭐예요? 악을 행하는 자는 그 악이 누구한테 가요? 자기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선을 행한 자는 선으로, 악을 행한 자는 악으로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한 자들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하고 어려운 일 당해도 그 모든 것을, 원수를 갚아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일이 이 세대에게 돌아갈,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너희들이 여전히 악을 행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악을 심판하신다. 그 결국은 뭐예요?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라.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경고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런데 한 번 들어도 돌이키지 않고, 두 번 들어도 돌이키지 않고, 세 번, 네 번 계속 들어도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정말 멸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에게도 예수님이 여러 번 기회를 줬어요, 안 줬어요? 줬어요. 나와 함께 손 놓는 자가 나를 파는 자다. 그는 태어나지 않는 게 낫다. 오히려 이 제자들 중에 나를 팔아버릴 것이다. 예수님은 누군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지만 누구라고 정확하게 얘기 안 했지만 깨닫게 하는 거예요. 왜요? 그가 예수님의 제자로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자도 멸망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다 예수 믿고 돌아오길 원한다. 마지막 우리 37절로 39절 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내게 보낸 사람들에게 돌을 던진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한 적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는 원하지 않았다.
보라, 이제 너희 집은 버림받아 황폐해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시다고 하고 말할 때까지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너희는 이제 너희 집은 버림받아 황폐해질 것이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황폐해진다. 멸망이 다가오고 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오늘 중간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독사의 자식들, 이 독사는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느니 저들의 욕심을 행하고자 하는, 그들은 처음부터 살인자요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겉은 율법학자 바리새파 사라지만 이들은 마귀의 자식들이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가 예수를 알지 못했더라면 우리도 이와 같이 될 뻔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심판의 때에, 지옥의 심판의 때에 우리가 이것을 면하는 길은 뭐예요? 예수를 믿고 예수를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가 씻어졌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로 내 모든 죄악, 내 모든 더러운 죄악들이 깨끗하게 씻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다 마귀의 자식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를 믿고 그 피로 우리가 정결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십시오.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지옥의 심판을 면하는 길이 뭐예요? 예수 믿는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이 지옥의 심판이 있다, 이것을 면하는 것, 오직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받아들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율법학자, 바리새파 사람들, 제사장들, 그들은 먼저 된 자였지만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예수를 믿으려고 하지 않고 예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음에 악한 것들이 가득했어요. 예수님은 심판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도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심판날에 가까울지라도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라가고 우리의 마음과 몸이 주의 보혈로 정결함을 얻게 하옵소서. 아직도 복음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심판을 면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